욕심쟁이 거인. 글 오스카 와일드, 그림 헤라르도 바로, 옮김 이선영. 옛날 어느 마을에 거인이 사는 커다란 성이 있었어요. 거인이 오랫동안 성을 비워서 아이들은 날마다 거인의 정원에서 뛰어놀았어요. 부드러운 풀밭 위로 별처럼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 피어있는 넓고 멋진 정원이었지요. 봄이면 연분홍 꽃이 피고 가을이면 주렁주렁 과일이 열렸어요. 하하하하, 여기 정말 좋아. 아이들은 웃고 떠들며 즐거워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거인이 돌아왔어요. 거인은 먼 곳에 사는 친구에게 놀러 갔다가 친구와 더 이상 할 이야기거리가 없자 칠 년 만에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거인은 정원에서 아이들을 발견하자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여긴 내 정원이야. 아이들은 화들짝 놀라서 후다닥 달아났어요. 네 이놈들, 다시는 내 정원에 들어오지 마라. 거인은 성난 사자처럼 으르렁거렸어요. 정원 둘레에 높다란 담을 쌓고 경고문을 써 붙였지요. 절대 들어오지 말 것. 정말 거인은 자신만 아는 욕심쟁이였어요. 이제 아이들은 놀만한 곳이 없었어요. 먼지가 풀풀 날리고 돌멩이들이 널려있는 거리에서는 놀기는 싫었어요. 게다가 거리에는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마차도 빠르게 달려서 위험했어요. 재미있는 놀잇거리도 없었지요. 정원에서 놀 때는 정말 재미있었는데. 아이들은 높은 담 주위를 맴돌며 아름다운 정원을 생각했어요. 봄이 오자 온 세상이 파릇파릇했어요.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고 새들은 즐겁게 노래하며 파란 하늘을 날아다녔어요. 하지만 거인의 정원은 아직도 겨울이었어요. 아이들이 없는 거인의 정원에서 새들은 노래하지도 않았어요. 나무에도 꽃이 피지 않았지요. 작은 꽃 한 송이가 살그머니 피었다가 꽁꽁 얼어붙은 정원을 보고는 다시 쏙 땅속으로 들어가 잠들어 버렸어요.
눈과 서리만 신이 났어요. 봄은 이 정원을 잊은 모양이야. 정말 잘 됐어. 여기서 일 년 내내 지낼 수 있겠는걸. 눈은 커다랗고 하얀 망토로 풀밭을 덮어버리고 서리는 모든 나무들을 온통 은빛으로 칠했어요. 눈과 서리는 차가운 북풍도 불렀어요. 북풍은 웅웅거리며 하루 종일 정원을 휘돌아다녔어요. 정말 신나는 곳이야. 우박도 불러야지. 우박은 지붕으로 쏟아져 쿵쾅거리며 춤을 추었어요. 지붕이 우지끈 부서지고 무너져 내렸어요. 봄은 왜 이렇게 더디 오는 거지? 거인은 창가에 앉아 눈과 서리로 뒤덮인 정원을 내다보며 중얼거렸어요. 빨리 따뜻해지면 좋겠어. 어느 날 아침 거인이 막 잠에서 깨어났을 때 사랑스러운 노랫소리가 들렸어요. 임금님의 음악대가 지나가고 있는 게 분명해. 거인은 자리에서 일어나 가만히 귀를 기울였어요. 그런데 그 소리는 창가에 앉아 지저귀는 작은 종달새의 노랫소리였지요. 거인은 오랫동안 새들의 노랫소리를 듣지 못했지요. 달콤한 종달새의 노랫소리에 눈송이도 서리도 하던 일을 멈추었어요. 윙윙거리던 북풍도 조용해졌지요. 후두두둑 내리치던 우박도 그쳤어요. 어, 정말 다행이야. 이제는 봄이 온 것 같군. 거인은 창밖을 내다보았어요. 어, 이럴 수가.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북풍이 뚫어놓은 구멍을 통해 아이들이 정원으로 들어오고 있었어요. 나뭇가지 위에도 아이들이 앉아 있었지요. 나무마다 고운 꽃들이 활짝 피었어요. 부드러운 바람이 아이들 머리 위로 지나고 새들이 아이들 사이를 날아다니며 제잘거렸어요. 연두빛 풀밭 가득 노랗고 빨간 꽃들이 웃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원 한쪽 구석만은 아직 겨울이었어요. 그곳에는 눈과 서리를 둘러쓴 마른 나무가 한 그루 있었어요. 그 아래 작은 남자아이가 서 있었지요. 아이는 나무 주위를 빙빙 돌며 나무에 오르려고 애를 썼어요. 하지만 아이는 키가 작아서 올라갈 수가 없었지요. 얘야, 어서 올라와. 나무는 아이가 오를 수 있도록 낮게 가지를 내려주었어요. 그래도 아이의 손에는 닿지 않았어요.
그 모습을 보자 거인의 마음에 쌓인 눈과 서리가 사르르 녹아내렸어요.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려서 내 정원에는 봄이 오지 않았던 거야. 거인은 성큼성큼 내려와 정원으로 나갔어요. 작은 아이를 사뿐히 들어 올려 나뭇가지 위에 앉혀주었어요. 그러자 나무의 꽃들이 활짝 피고 새들도 날아와 즐겁게 노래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는 거인의 목을 끌어안고 뺨에 입을 맞추었어요. 고마워요, 거인 아저씨. 이제 거인은 욕심쟁이가 아니에요. 정원에도 봄이 찾아왔지요. 얘들아, 이 정원은 너희들 것이란다. 거인은 커다란 도끼로 담을 허물어뜨렸어요. 아이들은 온종일 거인의 정원에서 뛰어놀았어요. 해질녘이 되어서야 아이들은 거인에게 작별 인사를 했어요. 거인 아저씨, 우리 이제 집에 가야 해요. 내일 만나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거인이 나무에 올려준 아이가 보이지 않았어요. 얘들아, 그 꼬마는 어디 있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혼자 집에 갔나 봐요. 그럼 그 아이에게 내일 또 오라고 말해주렴. 하지만 아이들은 그 아이가 어디 사는지 모른다고 대답했어요. 오늘 처음 만났는걸요? 거인은 몹시 슬펐어요. 차가운 눈과 서리가 심장을 꽁꽁 얼려버린 것 같았어요. 아이들은 날마다 정원에 와서 거인과 놀았어요. 하지만 그 아이는 보이지 않았어요. 거인은 처음으로 친구가 된 그 꼬마가 무척 그리웠어요. 아, 그 아이가 정말 보고 싶어. 세월이 흘러서 거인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아이들과 같이 놀 수도 없었어요. 거인은 흔들 의자에 앉아서 즐겁게 뛰어노는 아이들을 지켜보았어요. 내 정원에는 예쁜 꽃들이 많지만 가장 아름다운 꽃은 아이들이야. 어느 추운 겨울날 아침이었어요. 이제 거인은 겨울이 싫지 않았어요. 겨울은 새근새근 잠자는 봄이니까요. 꽃들도 땅속에서 예쁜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거인은 알았지요. 물끄러미 창밖을 내다보던 거인은 깜짝 놀랐어요. 정원 구석에 희고 작은 꽃들이 활짝 핀 나무가 서 있었어요. 나무 가지는 황금빛으로 빛나고 은빛 과일이 주렁주렁 열려 있었어요. 그리고 나무 아래 거인이 그토록 보고 싶어 하던 아이가 서 있었어요. 거인은 눈을 비비고 다시 보았어요. 세상에, 그 꼬마잖아. 거인은 무척 기뻐하며 계단을 공중공중 뛰어내려갔어요. 거인은 아이를 번쩍 안았어요. 꼬마야, 정말 잘 왔어. 얼마나 보고 싶었는 줄 아니?
그런데 거인은 아이의 모습을 보고 너무 놀라고 화가 나서 얼굴이 붉어졌어요. 누가 너에게 이런 몹쓸 짓을 했니? 아이의 작은 손과 두 발에 못에 박힌 상처가 있었어요. 누가 감히 너에게 이런 짓을 했단 말이냐? 어서 말해보렴. 내가 당장 잡아오마. 거인의 말에 아이는 가만히 고개를 가로저었어요. 아무도 저를 아프게 하지 않았어요. 이건 사랑의 상처예요. 갑자기 환한 빛이 하늘에서 내려와 아이를 감쌌어요. 거인은 아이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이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일어나세요. 전에는 저를 이 정원에서 놀게 해주셨지요. 오늘은 제가 저의 정원으로 안내하겠어요. 천국으로요. 그날 오후 정원으로 놀러온 아이들은 거인을 보았어요. 거인은 하얀 꽃이 활짝 핀 꽃나무 아래 잠들어 있었지요. 눈부시게 흰 꽃잎이 하늘거리며 떨어져 거인의 몸을 부드럽게 덮어주고 있었답니다.